안녕하세요. 와이제이 용달입니다. 팔월 십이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인천 간석동에서 상차를 했고요. 하차지는 음, 성남 상대원동 가는 겁니다. 이 물건은 아유, 너무 간단하네요. 조그만한 절단기 한 개고요. 무게는 뭐 몇 킬로 안 나가는 것 같아요. 손으로 들어도 들릴 정도니까 한 이십 킬로그램, 이십오 킬로그램? 예, 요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제가 집에 좀 일이 있어가지고 출근을 늦게 했습니다. <laughs> 집에 저기 그 인터넷 티비 그쪽 이제 리모컨 문제가 있어가지고 기사님 와가지고 그 기사님이 리모컨 이제 점검하시고 바꿔주셨고요. 예, 그래서 그거 이제 교체하고 그리고 또 이것저것 좀 손을 보느냐고, 예, 좀 늦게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아침에 나와서 어제 말려놨던 그 갑바 보니까 어, 위쪽은 완벽하게 말랐는데 그 반대편 쪽이 조금 덜 말랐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물기가 살짝 묻어 있었는데 그냥 걸레로 닦아, 닦아서 정리하고, 예, 접어서 다 이제 단돈을 해놨습니다. 예. 아, 그리고 아, 어제 저녁에 한 집에 와서 한숨 자고, 어, 몇 시일까요? 한 여덟 시인가 아홉 시쯤에 그 전화가 울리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무슨 전화지? 이렇게 봤어요. 근데 그 여주에서 그 인천 동암동 보냈던 컴퓨터 보냈던 사람인 거예요. 그래서 전화를 받았더니 어, 그 사람이 아, 사장님 혹시 그 물건 받은 사람이 혹시 기억하시냐고. 그래서 어, 어떤 여자분이 나와서 물건을 받아갔다 라고 이제 제가 얘기를 했죠. 그랬더니 그 혹시 그 받는 사람이 무슨 오피스텔이라고 그랬는데 그 오피스텔 로비에서 줬나요? 아니면은 그 집에까지 앞에까지 가서 줬나요? 그렇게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, 그 오피스텔 앞에 가서 전화를 했더니 그 남자였는데, 그 전화 받는 사람 남자였는데 그 사람은 일을 하고 있어서 자기 여자친구를 보낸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여자친구란 사람이 와가지고 노트북을 받아갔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. 그랬더니 아, 그러면서 한숨을 쉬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왜 그러시냐고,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냐고 그랬더니 자기가 사기를 당했대요. 그래서 아니 뭐 어떻게 사기를 당했냐고 그랬죠. 그랬더니 <clears throat> 인터넷에 그 중고거래하는 사이트에서 물건을 내놨는데 그거 이제 산다고 했나 봐요. 그 물건 이제 노트북이었던 거예요. 노트북. 가격도 백육십만 원짜리래요. 가격도 엄청 세죠. 그래서 그거를 팔았는데 이 사람이 선수금도 안 받고 뭐 아무것도 안 받고 물건만 보냈나 봐요. 저는 이제 아무것도 모르고 물건만 받아서 저는 중간에서 A에서 B 지점으로 물건을 이동시켜주고 저는 돈만 받으면 되니까요. 사기를 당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저한테 이것저것 많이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와, 아니 어떻게, 저는 이제 그 사람이 좀 안 됐긴 하지만은 <laughs> 저는 뭐 속으로 와, 진짜 나쁜 사람 진짜 많다, 이렇게 사기를 대놓고 치고, 그리고 당한 사람도 와, 이거 선수금도 하나도 안 걸어, 안 걸고 그냥 생으로 다 그냥 노트북을 뺏긴 거니까 아, 그것도 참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. 그래서 와, 그래서 저보고 혹시 그 블랙박스에 그 사람 어, 얼굴이라든가 이런 거 찍힌 거 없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생각해 보니까 그 여자가 블랙박스는 차 앞쪽에 달려 있잖아요. 근데 제 차는 물론 블랙박스는 없습니다. <laughs> 제 차가 좀 오래되다 보니까 블랙박스를 안 달아놨어요. 블랙박스는 없는데 그 여자가 뒤에서 왔어요. 저는 오피스텔에서 나올 줄 알고 오피스텔만 계속 쳐다보고 있었는데 오피스텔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제 차 뒤쪽에서 와가지고 아, 그 저희 여자친구인데 그 물건 가지고 오신 기사님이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맞다. 그랬더니 그 운임을 그 자리에서 바로 현금으로 주시더라고요. 그리고 그 노트북 박스를 챙겨서 갔어요, 그 사람은. 야, 근데 뭔가 제가 잘못한 건 없지만은 중간에 제가 끼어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어우, 그 사기당하신 분이 너무 안타깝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, 혹시라도 내가 뭐 증언해야 될 일이 있고 그렇다고 하면은 그 나한테 연락해라. 내가 뭐 이것저것 알려줄 수 있다. 내가 겪은 뭐 그 사람하고 만나서 뭐 어떤 내용이 있었던 거를 얘기해 줄 수 있다. 그리고 그 사람이 씨씨티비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 골목에 씨씨티비 없겠죠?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그쪽에 그 오피스텔 건너편에 모텔이 있었는데 그 모텔에 씨씨티비가 있지 않았겠느냐. 그걸 한번 확인해 봐라. 그리고 빨리 경찰에 신고해라. 라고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. 참. 아, 이거 용달일 하다 보니까 별의별 일이 다 있네요. 별의별 일이 다 있어, 진짜. 아이고, 참. 아이고, 오늘은 참 금요일이고 하니까, 그리고 오늘 아우 좀 컨디션이 안 좋네요. 오늘은 요거 하고, 예, 빨리, 예, 인천 쪽으로 오는 거 하나 하고 좀 일찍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거 이제 내려놓고요. 두 번째 콜 잡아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콜 잡아서 돌아왔습니다. 제가, 어, 상대원동에서 파주 야당동 가는 거고요. 박스, 조그마한 박스 네 개고요. 무게는 뭐, 아유, 뭐, 한 사십 킬로그램 나갈라나요? 근데 운임은 일 톤보다 더 좋게 나왔습니다. 아니, 참 이게 희한한 게 지금 아침에도 그 라보짐이고, 라보짐, 예, 솔직히 다마스에 실어도 되는 거였고, 지금 이것도 다마, 아, 다마스짐인데, 아유, 그 운임이 너무 좋더라고요. 운임이 왜 이렇게 좋게 오늘 계속 나오는지 모르겠는데, 아, 참 이런 날은 저도 이거 뭐 콜바리 하면서, 어, 처음 겪어보는 것 같습니다.
뭐 비가 많이 와가지고 고장난 차들이 이렇게 뭐 많은 것 같지도 않은데 왜 이렇게 운임이 잘 나오는지 또 뭐 이해가 좀 안 가는 부분이긴 합니다. 예. 아이고, 그리고 제가 원래는 인천 가는 거 <laughs> 잡으려고 그랬었는데 인천 가는 게 원래는 처음에 잡았었어요. 잡아가지고 보니까 그 쌍곰이라, 쌍곰이라고 그 뭐야 시멘트 공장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거기 이제 들어가서 아이고 인천 송도동 가는 거 실러 왔다고 이렇게 말을 하고 실으려고 하니까 다마스짐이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어 아니 일 톤인데요, 일 톤 짐일 텐데 제가 그랬죠. 그랬더니 아니라고 다마스짐이라고 확인해 보라고. 그래서 확인을 했더니 아이고 씨, 다마스인데 일 톤으로 잘못 올렸다고 아가씨가 그러더라고요. 그러면서 아 사장님 죄송해요, 이거 원래 다마스짐인데 제가 실수했어요. 사장님 제가 회차비 넣어드릴게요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먼저 저쪽에서 회차비 넣어준다고 하길래 아 알았어요, 회차비 빨리 넣어줘요, 나 빨리 다른 거 잡아야겠다. 그래서 다 끊었죠. 그리고서는 다른 거 잡았습니다. 예. 근데 인천 가는 거 잡았어야 되는데 파주 가는 걸 잡았어요. <laughs> 아이고, 이거 파주 내려놓고 다시 인천 갈 수 있을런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상대원동에서 요거 싣고 내려오는데 보니까 아유 거기 상대원동 그 산업단지가 엄청 고바우에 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가다 보니까 어휴 저 저쪽 골목으로 보니까 흙이 엄청나게 쓸려 내려와 가지고 그쪽에 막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보니까 다른 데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토사가 흘러 내려 가지고 그 덤프 차량하고 그 다음에 그 포크레인 차가 와가지고 그 흙들을 다 긁어서 옮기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 여기 어제 그제 비가 많이 와가지고 토사가 다 흘러내렸구나. 그러면서 가고 있는데 아이고 웬걸, 제가 가려고 하는 길이 통제가 된 거예요. 그 토사가 흘러내려가지고 작업해야 된다고 길을 막아놓고 돌아가라고. 아 그래가지고 지금 한 삼십 분 정도를 돌아, 돌아서 돌아서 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원래는 아 참 한 네 시 조금 넘어서 도착해야 되는데 지금 다섯 시 좀 넘어서 도착할 것 같습니다. 아 참, 거기, 거기 그 길을 여러 군데 통제하는 바람에 한참 돌아, 돌아서 왔습니다. 아 이거 일산에서 인천 가는 거 잡을 수 있을런지 모르겠네요. 아, 봐가지고 내 차기라도 있으면 내 차 거라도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자, 요거 이제 내려주고요. 예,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 복귀짐을 싣고 돌아왔습니다. 어, 파주에서 김포, 양촌 가는 거고요. 어, 이, 뭐라 그러지? 아, 예. <laughs> 금형 한 개입니다. 금형 한 개. 근데 금형 한 개라고 해서 갔는데, 오, 싣고 보니까 이게, 이게 금형인지, 어, 잘 모르겠네요. 제가 지금까지 봐온 금형하고는 모양 자체가 너무 틀려가지고, 이게, 그래도 이게 여기서는 금형이라고 하니까 뭐 금형이 맞겠죠? <laughs> 보니까 그 우리가 이제 배달 시켜 먹을 때 국이나 탕 같은 거 있잖아요. 예. 그런 걸 시켜 먹을 때 나오는 그 플라스틱 그릇, 그릇을 만드는, 일회용 그릇을 만드는 공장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여기 금형이 고장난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, 아, 고장난 게 아니라 금형을 파는 것 같네요. 왜냐 그러면은, 아, 금, 여기 공장이 아니라, 아, 금형을 파는, 금형 중고로 사고, 그다음에 그 금형을 또 중고로 파는 그런 업체인가 봐요. 지금 보니까 이 사람이 금형을 실어주면서 샘플이라고 하면서 그 우리가 뭐 떡볶이 시켜 먹든가 아니면 감자탕 같은 거 시켜 먹으면은 오는 그 플라스틱, 하얀색 플라스틱 큰 거, 그거를 샘플이라고 몇 개 이렇게 해서 줬거든요. 아, 요것도 사진 찍어서 같이 영상에 올려드려야겠네요. 예, 요거 줬는데, 그러고 보니까 뭘 찍어내거나 그런 공장은 아니었어요. 그러니까 금형을 여러 개 보관하고 있다가 그 금형을 중고로 팔고 하는 업체인 것 같습니다. 예. 아, 원래 인천 가는 거 잡았어야 되는데, 인천 가는 게 뭐 있지도 않거니와 뭐 금요일 저녁이다 보니까 일이 나오는 게 없습니다. 그래서 집 근처 쪽으로 그 비슷하게 가는 거라도 잡아서 가야지, 그냥 빈차로 가기는 좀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오늘 좀 간단하게 하고 끝내고 <laughs> 싶었는데 일이 계속 뭐, 원래는 저는 파주나 이쪽으로 넘어오는데 아침부터 늦게 나와가지고 성남으로 넘어갔다가 또 성남에서 여기 파주로 왔다가 또 파주에서 또 김포로 넘어가게 되네요. 예. 어떻게 일이 좀 복잡하게 됐네요. 예. <laughs> 자, 오늘 하루는 이렇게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아, 오늘 이 앞에 노을 지고 구름이 아주 멋지네요. 비가 오고 난 이후라서 그런지 공기도 아주 좋은 것 같고, 비가 좀 많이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주에 또 많이 온다고 하는데 딱 뭐라고 할까요? 피해가 없는 정도로만 내렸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우리 저기 피해 보신 분들이 많더라고요. 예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화물 가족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